우리 아저씨 이름을 저는 영웅으로 바꿨어요. <laughs> 우리 아저씨 전화 딱 오잖아요. 그러면 영웅이 딱 사진이 딱 뜨니까 괜히 기분이 좋아한 거예요. 우리 아저씨 영웅이 너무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행복 그 자체죠, 뭐 영웅 씨 보면은. 저희는 영웅시대입니다. 건행.
노래할 때마다 가슴을 울린다 해야 되나요? 소름이 돋는다 해야 되나요? 와, 진짜 너무 노래 잘한다. 노래만 좋다 했는데 그 사람 행동, 말투 이런 모든 게 점점점 빠져들면서 공식 카페에 들어가다가 지금 이렇게까지 오게 됐거든요.
어느 날 방송을 보다가 이 사람의 바람을 딱 듣고 나니까 어? 뭔가 달라요. 아침 이슬처럼 굉장히 맑으면서 둥글어요. 그래서 빠져들고 이렇게 듣다 보면은 가슴이 젖어든다고나 할까요? 영웅 씨가 정말 선물 같은 사람이다. 나에게 또 오늘 다른 노래로 선물을 해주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아해요.
일어나면 일과가 스밍, 스밍을 스물네 시간 돌리거든요. 집안일 빨리 끝내놓고 본방 갔다가 사수하고.
인터넷 속에서도 영웅 씨 응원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알람을 정해놓고 해요. 한 시간마다. 안 그러면 놓치거든. 그냥 하다 보니까 모든 생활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영웅 씨한테 그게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집안 분위기가 좀 달라졌어요. 집을 깨끗하게 쓰는 편인데 영웅님 사진이 하나하나 넣으니까 집안 벽이 전부 영웅님 도배되고 침대 옆에 사진부터 해가지고 뭐 모든 이런 소품들도 영웅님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집이 자꾸 하나하나 채워져 가는데 가족분들 안 좋아해요. <laughs>
따라따라방에서 전광판 광고 있잖아요. 사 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그거 광고 올리고 현수막식으로 엘이디 광고 나오는 거 있어요. 그거도 했고 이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제 친정의 식구들이나 제 지인들은 대단하다. 드디어 영웅이 때문에 사고를 치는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laughs> 히어로 커피라는 메뉴도 하나 넣었거든요. 카페 이름이 히어로고 또 영웅이를 컨셉으로 한 영웅이 갤러리 카페라서 메뉴를 하나 정도는 넣었으면 생각해서 커피에다가 이제 아이스크림 넣어서 아포카토 그게 준비가 되면 히어로 세트를 하나 만들려고 하거든요. 거기 나온 이익금으로 컵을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영웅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행 계획지로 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먼 길 오신 분들이 하나씩 가져갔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우리 임영웅 가수님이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죽어도 여한이 없고 <laughs> 예, 너무 영광스러운 일이겠죠. 영웅이를 위하는 팬심은 십 대들보다는 더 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경제적으로 구애를 안 받고 덕질을 한다고 하나요?
애들을 좀 키워놓으면은 애들한테 신경이 안 쓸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집중하기도 좋고 일단 경제적으로 능력이 되니까 사고 싶은 것도 막 사고 이러거든요.
바꿀 수 있는 거는 다 바꿔서요. 살 수 있는 거 사고, 못 사는 거는 이제 차 같은 거. 그거는 남편이 의사가 중요하니까 제가 어떻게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맞아.
권유는 해봤죠. 당연히 해야죠.
그렇죠. 응.
자기야, 우리 영웅이 보고 또 상을 한번 해보면 안 될까 이러니까 <laughs> 글쎄 하면서 이러더라고요. 젊은 애들은 공부해야 되고 취업 준비해야 되고 이러니까 시간이 별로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되니까 그래서 영웅이가 검사를 해도 방탄소년단 다음으로 항상 이 등을 하지 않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삶의 활력소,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이름만 생각만 해도 얼굴에 미소가 나는 존재 같습니다. <laughs> 이게 좀 안 좋은 일이 있다가도 영웅이 노래 틀어놓고 영상 보고 이래 하다 보면 기분이 풀립니다.
영웅 씨는 나에겐 선물 같은 사람이에요. 영웅이가 내한테 선물로 다가오지 않았다면은 우울증이라도 왔을 것 같다면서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난 떨려. 아, 어떡해. 제가 영웅이 팬인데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고요. 하루빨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영웅님. 사랑합니다. 건행. 아우, 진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영웅 씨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지금처럼만 항상 주위 사람들 먼저 생각해주고 감사부터 먼저 찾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만날 때까지 건행하기로 해요.
우리 십삼만 대군이 있으니까 팬분들 믿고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영웅 씨 사랑해요. 영웅시대.
화이팅!
건행!
건행!